간다! 아빠킹이 꽃게한테!
何者だお前は。
<laughs> 왜 사이타마를 골라?
趣味でヒーローをやっている邪魔を。
꽃게란테인데. 야, 시간 내. 내가 잡으면 돼. 딱대. 또! 이걸 피하네? 형님? 아, 기력 채운다. 아, 역겨워. 가드. 1, 1, 1, 1, 2, 3. 1, 2, 3. 야! 아, 콤보 잘못 썼다. 끼. 가드. 1, 2, 3. 달리고 타이밍을 좀 바꿔야 돼.
俺の
타이밍을 바꿔! 그렇지. 일로와. 1, 2, 우! 너 뭐 할 건데? 그거 다 안 맞지? 잠깐만. 사이타마. 사이타마. 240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니가 와 스타일로. 오케이. 또 해봐. 1, 2, 3. 1, 2, 3. 꽃게한테 콤보! 깨깨깨깨깨깨! 1, 2. 적당히 해라. 그 짓거리만 하려고 백신맨 골랐지. 안 돼, 안 돼. 아, 야, 사이타마로 사기 칠 거지. 나도 써버려? 백신맨. 굴른다. 1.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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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달려가고, 점프, 공격 깔아두기. 점프 공격 깔아두기. 점프 공격 깔아두기. 점프 공격 깔아두기. 점프 공격 깔아두기. 일로 와, 일로 와. 딱대, 딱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안 지지. 아, 실수했다. 점공 깔기. 1, 2. 피하고, 1, 2, 3. 가드 해주고, 이거나 주셈. 스킬 잘못 썼어. 프리저. 프리저 해봐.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누가 누군지 모르겠잖아, 야. 콤보는 이렇게 쓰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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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가드, 가드. 잡기 쓸 거니까. 놔뒀어. 굳을 거잖아. 우와! 하크신맨! 쇼! 히야! 간다!
넌 뒤졌어. 써봐. 감사염. 으! 잠깐만. 사이타마 나오잖아. 야야야야. 버티지 마. 가드하고 딜캐. 아유, 뭐하니? 사이타마 늦게 온단다. <laughs> 아, 꽃게한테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플레이어블 할 수 있는 사이타마랑 저렇게 부르는 사이타마랑 다르거든요. 저 두 개 다 있긴 한데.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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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타마 꽃게한테 힘을 받아라! 꽃게한테 약할 때도 이겼던 사이타마의, 형. 잠깐만, 형, 너무 아파. 보통 연속 펀치 쓸 거지? 뭐하냐? 게이드? 바로 일단 때려주고 기 있으니까 점공 1 2 3 1 2 3 꽃게한테 커버! 일어나서 가만히 굳어봐, 굳어봐, 굳어봐. 늦었다. 아이 젠장할. 딱대 들어간다. 가드. 가 바로 막았죠? 심리전 이겼죠? 1 2 3 꽃게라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기상 셋업. 야야야야야, 내가 먼저 때렸잖아. 이럴 땐 태그해줘가지고 바로 점공 요거. 하하하, 안되지. 세균맨의 힘을 맛봐라. 옆으로 살짝 피해주고. 형님, 얘 은근 리치가 길다. 모스케이퍼. 응, 안 맞아. 1, 2. 형. 나도 피해. 3. 3까지밖에. 앞으로 딱 대시하면서 공격했어야 되는데. 가드하고. 1, 2. 흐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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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 베지타! 두아! 빌런 중 최강, 백신맨. 1. 내가 이겼죠? 야, 판정 개사기! 뭐야? 판정 왜 저럼? 일단 각성해주고. 딱대. 어? 감사형? 아, 뭐야, 나 대시하다 가다 했잖아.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보든가. 걸렸죠? 걸렸죠? 간다, 초크리스. 시야! 너무 아파. 너무 달아. 간다. 베지타! 다시 한번. 베지타! 내가 이겨. 아니네? 와, 판정 왜 저래? 베지타!
아, 안 돼. 간다, 무면허 라이더. 형님? 역시 무면허 라이더다. S급을 이길 수 없는 건가? 자전거 타! 적당히 해라. 아, 슈퍼아머. 아, 씨. 저 슈퍼아머 상태야. 가드 해줘야 돼.
오랜만에
1, 2, 3, 4, 5. 이게 아닌데? 나 콤보 아는데, 얘.
시청자들 코로나 조심하라고 백신.
아, 참새끼 쌤 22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백신맨 하는 이유 코로나 조심하라고. 자전거 타다가 도망갔다가 저스티스 크래쉬! 어디에서? 일어날 때 1, 2, 3, 4 하나 1, 2, 3, 4 빵! 여기까지. 벽 근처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벽 개념이 어딘지 잘 모르겠긴 한데 여기서 벽! 월 바운드. 아, 까비 까비 까비. 자전거 달리고 점프! 자전거 달리고 점프! 안되겠다. 저스티스 크래쉬! 각성!
俺しかいないんだ。
저스티스 크래쉬!
鍼灸
아, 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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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俺が一番よく わかってるんだ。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하다가 여기서 스킬 쓸 때 피해주고, 야! 무빙 하다가 여기서 스킬 쓸 때 가드 해주고 저스티스 크래쉬! 이거지.
どんな奴が相手でも悪事は見過ごせないんだ。
한 판 더 해볼래? 이것이 저스티스 크래쉬다.
興味があるのは食べ物。
어허! 돌사에 찾아서 감사합니다. 재밌는데 근데? 온라인 하니까 재밌어. 역시 나는 사람을 놀릴 때 재밌어지는 느낌이다. 꽃게란테한테 당하는 사이타마가 왜 이렇게 많아? 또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면서 버튼 누르면 이거에 지는 거야. 꽃게랑테! 버튼 누를 거지 옆으로. 아! 피하고 1, 2 일부러 느리게.
正義執行。
뭐하냐? 어, 뭐야? 어, 뭐야?
おい、あ、そら、うぜえ。
아씨, 5대나 있네? 원펀맨은?
そら、連続普通の。
막 가다하고. 아, 연타가 너무 많아. 기다려줘야 돼. 감사해요. 1, 2, 3. 1, 2. 꽃게랑 일어날 때 하나, 둘, 감셋, 감셋. 이것이 감셋. 스트리트 파이터 할 때처럼. 아니, 실버팽이 어딜 꽃게랑테 형님 앞에서 꽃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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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하나, 둘, 3셋. 그렇지. 하나, 둘. 꽃게! 꼬라라라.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1, 2, 3. 그렇지. 1, 2, 꽃게! 꼬라라. 다시, 다시, 다시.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꽃게 가드하면 가드 크래쉬. 피했어. 바로 나도 회피. 꽃게! 꽃게랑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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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고, 꽃게! 오! 놀려야지. 꽃게 놀리는 거 개얄미워. 어떡하지? 꽃게, 꽃게! 꽃게 랑테! 어이, 어이. 꽃게, 꽃게, 도망갈 거다, 꽃게. 가드. 꽃게 랑테! 꽃게 랑테! 도망가야지. 꽃게, 꽃게. <laughs> 꽃게 랑테. 안 맞지롱. 꽃게, 꽃게. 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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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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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형. 내가 잘못했어. 가드하고, 꽃게, 랑테. 꽃게, 꽃게, 꽃게. 꽃게, 레레레레레레레. 꽃게, 꽃게. <laughs> 리얼 빤스런이다. 꽃게. 레서 뽑는다. 야, 레서 뽑는다. 뽑는다. 뽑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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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냐? 뽑냐? 페이크 안 걸리지. 페이크 안 걸리지. <laughs> 난리 났죠? 꽃게 잡기! 꽃게 도망가야지. 휘린드다 꽃게. 도망갈 때도 써야지 꽃게. 뭐 때리고 싶어? 때리고 싶어? 바로 가드. 휘린드로 도망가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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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꽃게. <laughs> 꽃게한테라도 죽이고 싶겠지? 그럼 나 바로 바꿔야지. 안녕하세요, 무면 라이더입니다. Justice Crash! 이야! Justice Crash!
ジャスティスクラッシュ。
자전거 타고 튀어. 오! 개 열심히 하는 거 봐. 피하고. Justice Crash!
着実に一歩ずつでもいい。強く なるんだ。
이것이 무면허 라이더다.
俺の兵器
이 조합으로 한 판만 더 해야지.